안녕하세요. 이실장의 호텔 매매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호텔을 처음 운영하실 대표님께서 주목하실 만한 호텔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마산의 중심지에 위치하고 건축주가 리모델링에서 필요한 부분에 심혈을 기울여서 공사를 하셨던데요. 매물의 상세한 설명을 드려볼까요? 이 호텔은 마산의 오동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산은 마산 자유무역지역이 넓게 분포되어 있고 마산항, 오동동 문화의 거리가 활성화되어 있어 먹거리와 일자리 많기로 유명하죠. 더욱이 호텔이 위치한 곳은 함안과 내서 등의 출장객들이 선호하는 곳이랍니다. 객실이 넓고 필요한 부분만 가성비 높게 리모델링 잘 된 이 호텔은 마산의 최중심 상업지에 위치하고 있어 숙박업소로는 딱이죠. 리모델링된 호텔의 매매 예정가는 22억으로 제가 왜 가성비를 강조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객실 27실에 리모델링된 가성비갑인 호텔의 자세한 제원을 보시겠습니다. 건축주의 연세가 높아서 매도하려는 의사가 강하시기 때문에 매매 예정가 22억에서 최대한 절충이 가능할 것입니다. 더욱 매력적인 것은 직영하시면서 사이트 운영 등이 미흡해서 예약 사이트를 전문적으로 운영하신다면 현재보다는 매출을 1,500 내외를 더욱 올리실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마산의 가성비 좋은 호텔에 더욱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주세요.